아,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네. 오, 제주도 어디서 오셨어요?
어, 제주시요.
어, 아, 그렇죠. 우진이 형도 뭐 최근에 촬영 마친 게 뭐가 있죠?
아, 전투라고요?
뭐 하는 짓거리들이죠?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인사하는 것도 신기한데 여러분들에게 더 신기하고 재밌는 일을 예, 하나 더 할게요. 자, 나오세요. 감독님하고요. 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영화 돈에서 얼굴마다 변차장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지금 찍고 계신 사진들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 감독님이세요. 박수.
안녕하세요. 저는 연출을 맡은 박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일요일에 어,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저녁 되시고 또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신 그 마음 가지고 또 힘찬 월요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우성 역할을 맡은 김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네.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투 역할의 유지태입니다. 네, 어, 영화 재밌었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어, 영화 삼연 배우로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백오십만 정도 한다고 하는데 음, 조금 있으면 이백만 플랜카드 기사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여러분 보셨죠? 몇 분 보셨죠? 지금? 네. 네, 말씀대로 네, 말씀대로 정말 천만이 간다면 정말 뭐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돈에서 조일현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네, 어, 저도, 어, 저도 사랑합니다.
어, 아, 부쩍 저 요즘 남성 팬들이 좀 부쩍 는 것 같아요. 네, 아, 영광입니다. 아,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오, 제주도 어디서 오셨어요? 어, 아, 그렇죠. 제주시. 제주시 아닌 서귀포시.
예, 제주에는 제주시와 서귀포시가 있죠.
네, 저 제주도에서 본 적 있으세요? 어, 저 제주도에서 얼마 전까지 촬영했었는데. 아, 인스타에서 보셨구나. 네. 곧 제주도에서 촬영을 마친 영화 전투라는 영화가.
그거만 해주시죠.
네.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우진이 형도 뭐 최근에 촬영 마친 게 뭐가 있죠?
아, 전투라고요?
뭐 하는 짓거리들이죠?
제주도에서 전투적으로 찍었었습니다.
네, 아무튼 돈보다 더 재밌어요, 제가 볼 땐.
오늘 끝나고 회식 있다. 끝나고 회식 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니 선물을 못 드린다 그래가지고 여기 무대가 너무 가파라서. 네, 네, 슬프죠? 네, 그러면 다음 무대 인사도 또 와주세요. 네. 다음 무대 인사는 지방으로 <laughs> 갈게요. 네, 어, 그렇습니다. 네. 아, 제주도요? 아, 가- 저도 가고 싶어요, 사실. 네, 근데 어쨌든 영화 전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제주도 찍었으니까 재밌게. 네. 아무튼 여러분들 감사해요. 재밌게 봐주셔서. 돌아가시는 길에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시은 역할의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laughs> 부러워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제 무대 인사를 처음 해보는 건데요. 여태까지는 영화 찍는 것만으로 정말 즐겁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개봉할 때 여러분들 직접 만나는 것도 되게 즐거움의 하나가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되게 오랫동안 작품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꿈이 더 커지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입소문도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돈에서 어, 사냥 강아지 한주철 역할 맡은 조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뭘 해야 되죠? 선물 없다 그래서 재영 씨 연애 한번 하시겠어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김재영 런웨이 드리겠습니다. 빰빰 빰빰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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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부탁드립니다. 박수 쳐. 네. 아, 재밌는 거 준열 씨가 앞에서 많이 해가지고 저는 뭘 할까 하다가 아유, 어, 늘 느끼는 건데 정말 영화를 완성시켜 주시고 채워주시는 거는 정말 관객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고맙습니다. 한 걸음만 앞에 가서 인사 나누고 인사드리고 저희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진아 언니 여전히 귀여워요. 만식 배우님. 만식 배우님.